자, 아가가 먹을 만두기 때문에 당근을 잘게 갈았고요. 그 다음에 두부를 넣고 돼지고기 다 간 안 하고 넣을 거예요. 사람이 먹을 건 그 다음에 간을 하면 되니까 애들 거는 일단 당근, 두부, 돼지고기 그리고 숙주나물을 넣을 겁니다. 자, 돼지고기 다진 거에다가 생강은 넣을 거예요. 강아지 생강은 먹어도 되거든요. 생강은 넣어서 돼지고기 잡내를 조금 줄이려고요. 넣을게요. 꽤 만들 거기 때문에 저는 숙주도 잘게 잘게 나눴습니다. 숙주, 그 다음에 당근, 그 다음에 돼지고기, 생강가루, 그리고 두부. 아이들이 다 먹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재료만 가지고 제가 만두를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먹을 거는 나중에 여기다 가미를 좀 할 거예요. 마늘도 넣고 후추도 넣고 넣을 건데 아이들 거에는 넣지 않겠습니다. 여기다 제가 먹을 거에는 부추를 넣었고요. 그 다음에 마늘, 그 다음에 생강을 좀 더 넣고 생강가루, 그 다음에 후춧가루도 넣고 소금도 넣습니다. 아까 거에는 아까 간 당근, 그 다음에 돼지고기 갈은 거, 그 다음에 숙주, 그리고 새우를 좀 더 넣을 거예요. 쫑이가 새우를 좋아하니까. 이거랑 사람 거 비교해 볼게요. 크기가 완전 다르죠? 쫑이야, 기분은 좀 좋아지셨어요? 눈은 어때요? 여전히 안 좋아요. 어디 봐요. 기저귀 좀 풀어놓을까? 응. 엄마 있을 때는 쉬해도 돼. 밥에다가만 하지 마, 쉬. 응? 너 추룩하고 그냥 아무렇게나 쏘고 막 그러더라 가끔. 응? 우리 패돌이. 아이 예뻐라. 눈 아프지 많이. 그지 애기? 꼬몽이 맘마 먹고 있어요. 아이 착해. 자, 우리 패돌이. 패돌이. 여긴 또 뭐가 났어? 아니야. 패돌패돌 하느라고 여기다 까진 거 아니야 혹시? 응? 애기? 만지지 마. 알았어. 만지지 마요. 자, 그럼 우리 엄마의 오늘 야심작부터 먹어볼까요? 엄마가 한 새우만두예요. 엄마가 새우만두를 만들었어요. 새우만두만 먹어보자. 먹어봐, 쫑이. 새우만두예요. 숟가락 이제 웬만하면 안 쓰려고. 너 이빨이 안 좋은 것 같아서 엄마가 숟갈 쓰면 안 될 것 같아. 아무리 실리콘이라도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서. 어때요? 오구 잘 먹어요. 아구 잘 먹었죠? 아니? 아니야? 뱉었죠? 먹었죠? 뱉었죠? 봐봐. 먹어보자. 먹어볼까요? 우리 애기? 안 먹어요? 아니에요? 응? 더 뒤로 갈까? 떠요. 자, 그러면 우리 도그쿡 수제 간식이에요. 수제밥이에요. 먹어봐요. 어때요?
눈이 아파서 기분만 나빠요? 그래도 먹어야 돼. 먹어야 살아. 먹어야 돼. 냠냠냠. 왜 이렇게 다리를 떨어? 응? 이쪽 다리가 자꾸 떨려. 잘 먹네. 잘 먹었죠? 그럼 이번엔 엄마가 한 엄마표 수제 간식이에요. 먹어봐요. 어머니 먹고 있어요? 많이 먹고 와. 잘 먹네. 네가 좋아하는 새우가 들어갔어. 응, 여기. 이제 전복죽을 먹을 거예요. 전복죽이에요. 자, 전복. 이번에는 엄마표 만두예요. 만두예요. 만두가 샥 왔어요. 아유 잘 먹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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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어. 잘 먹어. 잘 먹어. 어이구 잘 먹어. 잘 먹어. 잘 먹어. 아구 잘 먹어. 잘 먹어. 그렇게 맛있어? 아우 잘 먹네. 꼬몽이도 잘 먹네. 저기서 꼬몽이 보여? 안 보이나? 꼬몽이가 안 보이네. 우리가 가 보이나? 꼬몽이 보인다. 꼬식이 먹는 거 보인다. 아이 착해. 꼬식이 맨날 혼자 먹어. 불쌍해. 꼬식아 이따가 엄마 맛있는 거 줄게. 엄마가 밤 까서 줄게. 아, 다 먹었어? 아구 이뻐. 다 먹었어. 자, 너무 많이 먹었니? 그만 먹을래? 아니야. 먹어, 먹어, 먹어. 다 먹었어요. 깨끗하게 먹었네. 여기 봐. 어휴 깨끗해라. 우리 쫑쫑이가 깨끗하게 먹었어요. 깨끗하게 먹었어요. 이제 엄마가 이거 다 치우고 엄마 손 씻고 물.